네, 안녕하세요. 최승윤 작가입니다. 제가 이제 엑스씨 구십을 산 지도 한 반년 정도가 넘었는데요. 마침 오늘 군대 후임이 엑스씨 구십을 알아보고 있는데 어떠냐고 물어보더라고요. 그래서 생각난 김에 어, 육 개월을 탄 롱텀 시승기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전반적인 총평은 제가 처음 차를 만났을 때랑 비슷하게 어, 전반적으로 다 훌륭하다. 뭐 사실 이 이상 차가 뭐 굳이 필요한가? 물론 욕심을 내면은 더 좋은 차들도 있기는 하겠지만, 음, 뭐 가격 대비도 괜찮고 전반적으로 아주 훌륭한 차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예, 당연히 오너니까 예, 팔이 안으로 굽는다는 거를 조금 염두를 해두고 예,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일단 육 개월 동안, 어, 경험했던 서비스 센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어, 제가 얼마 전에 이제 보증이 끝나가지고 서비스 센터를 몇 번 갔는데, 저는 주로 영등포에 있는 서비스 센터를 갔습니다. 어, 대부분의 그냥 수리는 하루에 예, 다 끝났었고요. 그리고 굉장히 친절하고, 아, 이게 프리미엄 브랜드구나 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을 정도로 어, 굉장히 친절하고 거기 라운지도 잘 되어 있고 그랬습니다. 음, 제가 기존에는 국산차들만 탔었는데, 국산차는 진짜 그냥 뭔가 카센터를 가는 느낌이었는데, 어, 볼보는 뭔가 처리도 빠르고 뭐 예약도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어요. 볼보는 뭐 벤츠나 비엠처럼 차가 그렇게 많은 게 아니다 보니까 예약도, 어, 비교적 좀 수월했고, 뭐 갈 때마다 좀 선물 같은 것도 주고 그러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서비스 센터는 아주 만족한다. 뭐 특히 서울에 사신다고 하면은 뭐 거의 불편함은 못 느끼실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뭐 고장이라든가 잡소리, 막 그런 잔고장 그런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, 어, 그런 게 정말 없는 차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중고차로 구매를 했음에도 뭐 사실상 이제 뭐 보증이 끝나가니까 여러 번 가기는 했지만, 음, 옛날에 제가 그 서우토바님을 모시고 이렇게 차를 주행을 했었을 때도 어, 이 차는 잡소리가 하나도 없네요 라는 이야기를 했었거든요. 그러니까 이 차가 벌써 오 년이 된 차인데도 주행 중에 뭐 거의 잡소리가 없다, 예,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사실, 어, 이 엑스씨 구십이라는 차가 디자인이 거의 똑같잖아요. 변한 게 지금 신차랑 거의 없거든요. 뭐 풀 체인지가 된다라고는 하는데 제가 알기로는 이천이십이 년형도 뭐 디자인이나 그런 게 크게 변화는 없다라고 알고 있어요. 근데 사실상 보면은 뭐 새 차랑 거의, 거의 차이가 <laughs> 없습니다. 네, 품질이나 이런 것도 내장재도 뭐 쉽게 손상이 된다거나 그런 것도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관리만 잘 하면 전혀 이게 뭐 오래된 차인지 느끼기가 좀 힘든 것 같아요. 그럼 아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휠 디자인이 달라가지고 아실 수도 있겠지만 그거 빼고는 네, 실제로 제가 태우는 사람들도 이게 새 차인지 <laughs> 뭐 중고차인지 예, 전혀 구분을 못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디자인이 좀 질리지 않는 디자인이라는 게 저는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도로에 다니면 사실 더 비싼 뭐 벤츠나 비엠더블유 이런 것들도 많이 다니잖아요. 그런데 저는 일단 엑스씨 구십이 많이 없어요. 네, 길거리를 돌아다니면서 엑스씨 구십은 제가, 어, 운 좋으면 하루에 뭐 한두 대? 그 정도 보는 것 같거든요. 그런데 뭐 지엘이나 뭐 엑스파이브 뭐 이런 것들은 굉장히 많이 지나다니잖아요. 그래서 희소성이 있는 것도 좋은 것 같고, 저는 뭔가 에스유브이답고 남자다운 디자인 이런 게 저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뭔가 이렇게 시대를 타는 디자인이라기보다 어, 어느 지점에 가도 좀 완성도 높다. 저는 개인적으로 벤츠 E클래스 세단이, 그리고 요즘에 나온 거 말고 그 이전 세대가 내외부 디자인이 완벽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사실 벤츠는 제가 에스유브이는 뒷부분 디자인이 조금 제 스타일이 아니어서, 어, 벤츠 쪽은 제가 생략을 했었는데, 아무튼 저는 앞모습도 그렇고 뒷모습도 그렇고, 어, 뭔가 이렇게 시대를 타지 않고 쭉 괜찮은 디자인이다. 네, 실내, 실내 디자인 역시도 요즘 새로운 차들이 많이 나오기는 하지만 이렇게 좀 고급스럽고 뭐 전혀 시대에 뒤처진다라는 느낌을 운전하면서 받지 못해요. 이천십칠 년 시기에도 뭐 풀 디지털로 네, 저 내부가 되어 있고, 음, 그리고 이제 뭐 반자율주행 기능 같은 경우에도 이거는 반자율주행 뭐 초창기에 나온 차잖아요. 근데 제가 최신의 반자율주행 기능이 있는 차들을 타보기는 했어요. 타본 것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현대기아차였는데, 왜냐면은 그 내비게이션이나 연동이 돼가지고 속도를 뭐 카메라가 있으면 자동으로 조절해주고 뭐 그런 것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것들보다는 아무래도 조금 옛날 거니까 아주 약간 떨어지기는 하지만, 제가 뭐 테슬라도 몰아보고 여러 반자율주행들을 다 경험을 해봤었는데, 사실상 지금의 뭐 레벨 이 수준에서는 어, 전혀 뒤처질 건 없습니다. 실사용을 할 때, 어, 대부분은 뭐 고속도로에서 사용을 하잖아요. 뭐 시내에서도 뭐 턴을 하는데 이렇게 손 놓고 타보고 뭐 이런 거는 이제 유튜브에서 보여주려고 그렇게 하는 거고, 실생활에서 뭐 시내에서는 사실은 반자율주행 기능은 제가 경험해본 바로는 테슬라라고 하더라도 위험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는 그냥 당연히, 어, 직접 운전을 하는 게 맞고, 고속도로에서 운전을 하는 수준에서는 뭐 전혀 불편함이 없고, 나중에 훨씬 더 진보된 기술이 나오기 전까지는 사실은 뭐 또이또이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볼보가 처음 나올 때부터 반자율주행 기능이, 어, 워낙에 예, 괜찮게 나왔기 때문에 자, 그리고 연비를 말씀을 드리자면은 사실 연비는 굉장히 안 좋아요. 보통, 어, 그냥 시내를 다닌다고 생각하면은 평균적으로 칠 정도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, 고속도로를 다닐 때는, 음, 내가 시속 백 킬로미터 밑으로 정속 주행을 한다 그러면은 뭐 십삼, 십사까지도 나오기는 하는데, 내가 뭐 백 킬로미터 이상으로 조금씩 이렇게 밟으면서 달린다 하면은 십 킬로미터 정도, 고속도로도 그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뭐 이 정도 덩치에 나쁘지 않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는데, 근데 이게 고급유예요. 그렇기 때문에 제 체감상으로는 제가 그전 차가 경유차였잖아요. 기름값이 한 두 배 넘게 좀 드는 것 같다라는 <laughs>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리고 볼보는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얌전하게 타고 다니는 차잖아요. 근데 뭐 달릴 땐 또 잘 달려줘요. 얘가 다이나믹 모드로 하고, 어, 밟으면은 제로백이 칠 초가 조금 안 되는 육 초 후반대거든요. 그 정도면 사실 어떤 차에도 뒤지지 않을 정도의 제로백인데, 어, 근데 느낌이 약간 내가 뭔가 드라이빙에 재미가 있는 형식으로 왕 나가는 느낌이 아니라 빠르기는 한데 뭔가 점잖고 묵직하게 빠르다고 해야 되나? 그런 느낌입니다. 아무튼 뭐 이 차를 고려하시는 분들 중에서 막 달리려고 하시는 분들은 없겠지만 다이나믹 모드로 하면은, 어, 그래도 꽤 잘 달린다. 네, 제가 뭐 공도에서 특별히 뭐 포르쉐나 스포츠카들을 빼고는 내가 뭐, 어, 꿀린다 이런 느낌은 받기 어려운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중요한 승차감은 어떠냐 라고 여쭤보신다고 하면은, 어, 아주 비싼 그런 에어서스가 있는 차량들보다는 좀 떨어지는 게 당연히 사실입니다. 이거는 에어서스가 없는 모델이기 때문에. 네, 갑자기 사람이 <laughs> 와서 실내로 들어왔습니다. 어, 근데 에어서스도 에어서스 나름인 것 같기는 해요. 음, 제가 여러 차를 타봤는데 일단은 기본적인 승차감은 볼보는 좀 미끄러지는 듯한 승차감이에요. 그러니까 내가 달리다가 엑셀을 발을 떼더라도 좀 이렇게 엔진 브레이크가 강하게 걸리는 게 아니라 미끄러지듯이 나가는데, 일렬의 승차감은 노면이 괜찮은 데에서는 어, 미끄러져 가면서 굉장히 승차감이 좋은데 그런 느낌이 납니다. 그런데 뒷좌석 승차감은 막 썩 그렇게 좋다, 그러니까 막 되게 고급스러운 에스유브이들 있잖아요. 그런 에스유브이들만큼 좋다 라고 하기엔 좀 어렵습니다.
음, 그렇다고 뭐 국산 다른 에스유브이들 <laughs> 정도로 승차감이 안 좋은 건 아니겠지만 굳이 얘기하자면은 어, 뒷좌석 승차감은 지브이팔십 쪽이 조금 더 나을 수도 있다. 그런 정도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그래요. 나쁘지는 않지만 어, 아주 고급스러운 승차감이 뒷부분은 아닙니다. 앞부분은 제가 에어서스가 있는 차랑도 어떤 부분에선 비빌 수 있을 만큼 승차감이 굉장히 괜찮아요. 근데 아무튼 제가 타보면 에어서스라고 해도 차량마다 굉장히 다르더라고요. 제가 지프의 그랜드 체로키 롱 버전 그거를 시승을 한 적이 있었는데 이건 에어서스가 있는데 승차감이 왜 이러지? 막 <laughs> 이런 느낌이었었거든요. 아무튼 그래서 음, 이 열 승차감이 정말 좋아야 되는 차다 라고 하면은 조금 안 어울릴 수도 있지만 그래도 어, 어느 정도 수준 정도까지는 괜찮고 일 열 승차감은 음, 에어서스가 없지만 뭐 그거에 크게 차이 나지는 않는다. 아, 물론 어떤 특정한 에어서스가 있는 차량들보다는 당연히 승차감이 떨어지긴 하지만 제가 뭐 에스유브이 승차감이 어, 크게 다르지는 <laughs> 않은 것 같다, 어, 라는 생각은 들어요. 자, 그리고 뭐 다들 아시겠지만 오디오가 정말 좋습니다. 오디오가. 네. 제가 사실은 차에서 음악을 막 듣거나 그러지를 않는데 이 차는 아, 차에서 음악을 즐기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오디오가 정말 좋아요. 그래서 이 차를 뭐 나중에 폐차를 하거나 넘기거나 할 때 아, 오디오가 정말 아까울 것 같습니다. 야, 이렇게 좋은 오디오인데 폐차를 시킨다고? 라는 게 너무 아까울 것 같아요. 오디오 시스템을 떼서 가져가고 싶을 정도로 오디오가 정말 좋아요. 네, 음악을 즐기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뭐 백 퍼센트 만족할 거라고, 예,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좀 더 좋은 아주 비싼 오디오 시스템도 들어봤는데 어, 물론 그게 훨씬 더 비싸니까 좋을 수도 있겠지만 사실상 차량에 있는 오디오 수준에서는 최고 수준이 아닐까. 네, 더 욕심 있으신 분들은 더 좋게 들을 수도 있겠지만 아, 아무튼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운, 네, 오디오 시스템이에요. 이건 한번 직접 들어보시는 게, 네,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, 음, 뭔가 오디오만 좋은 게 아니라 차가 뭐 좀 묵직하고 잘 만들어져야지 이게 달릴 때도 그 소리의 진동을 잡아줘가지고 그 소리가 중요한 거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그냥 경차에다가 아무리 좋은 오디오를 달았다고 해도 그게 차체가 못 받쳐주기 때문에 소리가 좋게 나오지 않는단 말이에요. 근데 이게 차 전체랑도 잘 어울려져서 소리가 정말 정말 괜찮습니다. 아무튼 총평을 하자면 육 개월 동안, 어, 차가 뭐 잔고장도 없고 뭐 이렇게 잡소리도 없고 내구성이 정말 좋은 차인 것 같고, 어, 디자인도 질리지 않는 디자인에 흔하지 않은 디자인, 그리고 여러 성능이나 뭐 이것저것 저는 굉장히 만족하면서 타고 있고요. 정말 정말 좋은 전기 에스유브이가 나오기 전까지는 오래오래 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차입니다. 네. 그리고, 음, 저는 뭐 어떻게 보면 가성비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어디 가서 꿀릴 차는 아닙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느낌이 내가 뭐 돈 없어서 벤츠를 안 사거나 뭐 더 비싼 차를 안 사거나 그런 느낌이 아닌 느낌이 있어요. 네. 실제로 그런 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. 야, 돈 없으니까 중고로 볼보 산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, 어, 제가 이거를 현금 일시불로 샀기 때문에 당연히 다른 차들도 살 수 있었는데 이것저것 따져본 결과 저는 이게 제일 맞다고 생각했고, 신차는 아시다시피 일 년이 넘게 <laughs> 걸리잖아요. 그래서 네, 신차는 제가 일 년을 기다릴 자신이 도저히 없었습니다. 아무튼 전반적으로 정말 훌륭한 차다. 아, 그리고 마지막으로, 어, 헤드레스트가 조금 불편하긴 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요 헤드레스트를 샀어요. 이게 문레스트라는 뭐 헤드레스트인데 제가 사실 막 이것저것 사봤거든요. 근데 요게 색깔도 잘 맞고 저한테는 제일 그래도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요게 있으니까 크게 불편하지 않게 타고 있습니다. 예, 그리고 와이프는 저 위치에다가 저런 헤드레스트를 하면은 딱 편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면 헤드레스트 문제도 크게, 예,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엑스씨 구십 정말 괜찮은 차기 때문에 뭐 고려를 하시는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래도 시승 한번 해보시고, 어, 결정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아, 그리고 이게 이천 씨씨긴 한데 사실 다니면서 이거 이천 씨씨라서 힘이 딸린다 뭐 이런 느낌은 사실 전혀 느껴본 적이 없습니다. 힘이 딸리지도 않고 막 덜덜덜 거리지도 않고, 음, 어떤 느낌으로는 굳이 전기차 갈 필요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실내는 정말 조용해요. 네, 정숙성도 정말 괜찮은 차다, 예, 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, 아이고, 뭐 요즘에 나오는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훨씬 더 좋기는 하겠지만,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가다가 뭐 D단인데 브레이크를 밟고 있잖아요. 그러면은 가끔씩 뭐 엔진이 꺼졌나 싶을 정도로 정말 조용해요. 네, 그래서 뭐 정숙성이나 뭐 이것저것 정말 훌륭한 차다. 네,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새 거랑 거의 차이가 없을 정도로 그전 차주님이 잘 관리한 것도 있겠지만, 아, 그리고 제가 가죽 클리닝을 한번 싹 해주기는 했어요. 그래서 그런지 네, 사람들도 다 새 차냐고 물어봐요. 이게 오 년이나 된 차임에도 불구하고. 네, 아무튼 여기까지입니다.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